아까 그 나경원 의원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좀 정정을 할 게 있어서요. 그 헌법에 검사의 수사권이 규정되어 있는 것처럼 인정되어 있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잘못되었고 헌법재판소는 그 검사의 수사권을 어디에 둘 것인지는 입법사항이라고 여러 차례에 걸쳐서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검사의 수사권이 마치 헌법에 있는 것처럼 주장하시는 것은 앞으로 자제하고 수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헌법을 좀 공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그 윤동호 교수님께 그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아까 검찰이 사법 통제를 하는 기관이다라는 점에 대해서 그 찬성하지 않는다, 동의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저도 동감합니다. 검찰은 행정 공무원이고 검사는 행정 공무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마치 사법부와 마찬가지의 조직 그 기관의 위상을 가져야 된다. 준사법기관이라는 어디에도 없는 그런 명칭을 사용하면서 마치 자기들은 어떤 그 통제와 감독도 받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성역의 기관으로 자리매김한 것이 윤석열 검찰 정권이었습니다. PPT 좀 띄워주시겠어요? 그 외국에 마치 그 중수청을 아마 수사기소 분리를 하면서 그 설치를 하면 법무부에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시는데 외국의 입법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 아까 김종민 변호사께서 SFO 하셨는데 영국의 지금 기본적인 국가 범죄청은 사실상 내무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소는 그 독립기관에서 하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FBI에서 법무부에 설치가 되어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 또 그 국토안보부에 또 특별수사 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반드시 뭐 법무부에 설치하는 것이 굉장히 그것이 옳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맞지 않고 지금 보시는 이 PPT, 그러니까 독일이라든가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의 특별수사기구는 내무부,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행안부에 설치가 되어 있겠죠. 다음 거 보여주세요. 수사청을 행안부에 설치를 하면 행안부가 너무 비대해지고 경찰이 비대해진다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윤동호 교수님께서 아까 영장으로 통제가 가능하다. 그것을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저는 저 사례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광우, 김성훈에 대한 구속영장을 검찰이 전부 다 기각을 그동안 해왔죠. 그리고 마지막에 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저런 사례를 보시면 경찰 혹은 중수청에 대한 통제, 수사 통제는 영장으로 통제가 가능하다. 검찰에 의한 영장 그리고 법원에 의한 영장 두 번의 통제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장기적으로 검사의 그 헌법에 규정된 영장 신청 권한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사기관으로서 수사적인 판단, 증거 수집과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바로 법원에 영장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우리가 그 충격적인 동영상을 다음 예, 보여주세요. 자, 우리가 충격적인 영상을 보실 건데요. 저 사건, 김학의 성 특수강간 사건이죠. 저 사건에 대해서 경찰은 무슨 의견으로 송치했는지 아시겠어요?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습니다. 기소. 그런데 김학의 모르겠다고, 김학의 아니라고 검찰이 민기적거리다가 보안 수사를 했어요. 열심히 보안 수사를 했습니다. 검찰이. 무혐의 결론 냈습니다. 무혐의. 저 김학의가 동영상에 김학의가 김학의라고 법원에서 판단해줬습니다. 검찰의 보안 수사권 인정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 검사만이 수사를 해야 된다, 검사만이 보안 수사를 잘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한동수 변호사님, 저 사건 아시죠?
네.
검찰의 보안 수사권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보안 수사 자체는 그 말씀하신 대로 그 경찰의 보안 수사 자체에 필요한 경우는 발생할 수 있죠. 그 영장 청구나 기소. 다만 지금까지 검사의 보안 수사를 그 빙자한 여러 가지 사건의 불공정한 처리들이 상당수 존재해 왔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보안 수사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보안 수사는 보안 수사 요구를 통해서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보안 수사 요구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검사만이 보안 수사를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지금도 하고 있고, 오늘 대검 차장이 공청회가 열리는 이 와중에도 왜 개혁의 대상이 보안 수사 운운하면서 어디 가서 밖에 나가서 떠드는지 모르겠거든요. 법무부 차관님, 대검 차장의 부적절한 저런 발언에 대해서 조치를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뭐 한 말씀 더 드리면 그 구조개혁의 문제를
답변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하셔도 됩니다.
구조개혁의 문제도 있지만 인적 청산의 문제, 그 인사권 행사와 관련해서 국민들의 불안과 우려가 너무나 큽니다. 이 검찰 구조개혁의 문제들을 신속하게 바쁘시더라도 신속하게 해결해 주셔야지 생활의 안정과 마음의 편안함들이 유지되고 일상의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민생도 거기에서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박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인적인 그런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검찰개혁의 핵심적인 참모인 현재의 민정수석도 김학의 사건 관련해서 공교롭게 불투명한 점이 있다는 보도가 있었고요. 검찰개혁 반대 입장을 표명했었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검 차장 모두 다 그렇습니다. 시기별로 일정한 인사권자의 깊은 뜻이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기본적인 그 빛의 혁명에서 제시된 3대 과제는 구조개혁, 인적청산, 과거사 청산 모두 다 미완인 상태로 남겨두면 안 됩니다. 국민들의 마음과 의지들을 깊게 실천해 주셨으면 합니다.